안녕하세요. 사회탐구를 가르치고 있는 이동찬 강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대로 영국혁명을 좀 알아볼까 합니다. 이 청교도혁명의 배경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해볼게요. 시민계급이 이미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유했던 지주 세력, 토지를 많이 가졌던 세력들이었던 젠트리가 성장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과정 속에서 이들이 대다수로 믿고 있었던 종교가 바로 청교도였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때 당시에 집권자였던 제임스 1세와 찰스 1세가 나쁜 정치, 전제정치도 했고요. 그리고 성장했던 청교도를 오히려 탄압하고요. 이런 모습들이 청교도 혁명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배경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이 제임스 1세랑 찰스 1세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여기까지가 청교도 혁명이거든요. 제임스 1세는요, 이 사람이 왕이 되자마자 했던 말은 전제정치였어요. 전제정치. 백성들을 탄압하고 가혹하게 통치했던 방식을 전제정치라고 하죠. 그것뿐만 아니라 이 제임스 1세는요, 청교도도 엄청나게 탄압했어요. 이 청교도는 이 영국 사회의 주류 사회를 좀 지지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청교도를 탄압하고 전제정치를 계속적으로 진행했고요. 그 뒤에 있었던 찰스 1세 역시 그대로 제임스 1세와 똑같이 전제정치랑 청교도를 탄압하게 됩니다. 아이고, 수많은 영국 사람들, 영국 의회파 사람들은요, 제임스 1세 때까지만 하더라도 나름대로 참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찰스 1세 때에 들어오게 되면은 더 이상 이들이 참지 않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혁명을 일으켰다는 거죠. 그 혁명의 과정이 여러분들 교육과정에서는 자세하게 나오는 편이니까 선생님이 넘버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4번까지 일단 가보고 추가해볼게요. 자, 1번 찰스 1세 때입니다. 찰스 1세가 전제정치도 하고 청교도도 탄압하고 이런 모습을 꾸준하게 보이자 의회 세력들이 더 이상 참지 않아요. 그래서 이 의회파, 즉 당시에 이 젠트리 계층과 시민계급으로 이루어졌던 의회 세력들이 야! 찰스 2세 너 앞으로 이러지 마! 하면서 협박문을 제출합니다. 그 협박문을 가리켜서 우리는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권리청원이라는 협박문을 제출하게 됩니다. 그림자로도 설명드릴 거지만 권리청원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이제 앞으로 왕은 의회의 동의 없이 함부로 세금을 거둘 수 없게끔 제정한 법률안입니다. 문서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에 대해서 찰스 1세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반대했을까요? 승인했을까요? 네, 의외로 찰스 2세는 이 권리청원을 승인합니다.
승인했다는 것은 찰스 1세가 정말 이 권리청원의 말을 듣고 의회파의 말을 듣기 위해서였을까요? 그건 아니었습니다. 찰스 2세는 권리청원을 승인받고 의회파를 안심시켜요. 그래가지고 결국 의회파는 안심을 하고 각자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이때 찰스 1세가 의회를 반강제적으로 해산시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제 의회파가 머리 끝까지 화가 난 거죠. 계속적으로 찰스 1세랑 대립하다가 결국 찰스 1세를 따르고 있는 왕당파, 즉 왕을 지지하는 세력과 그리고 의회파 세력 간의 내전이 발생합니다. 여기에서 누가 이기게 되냐면 의회파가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영국의 왕이었던 찰스 1세를 처형까지 시킵니다. 우린 이렇게 의회파 세력들이 다수의 청교도 세력이었음을 감안했고, 그래서 이 과정의 혁명을 청교도 혁명이라고 합니다. 한번 구조화시켜 드리겠게요. 잘 적어보세요. 의회파가 권리청원을 승인했고, 의외로 찰스 2세는 승인하고 나서 찰스 2세가 이제 어떻게 해요? 의회파를 강제적으로 해산시켜요. 이렇게 의회파를 해산시키니까 결국 찰스 1세를 따르는 왕당파 세력과 그리고 의회파 세력이 서로 나뉘어서 싸우게 돼요. 이 과정에서 누가 이기냐? 바로 의회파가 이기게 됩니다. 찰스 2세가 드디어 처형당하게 됩니다. 저는 처형을 간략하게 X로 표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조금만 더 어렵게 한번 가볼게요. 자, 이때 의회파가 승리하고 분노한 대중들에 입각해서 찰스 1세를 처형해 주축을 이루었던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의회파의 대장이죠. 다음 시간의 주제이기도 한 이 사람의 이름이 그 유명한 크롬웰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정리한 게 바로 청교도 혁명이 되는 겁니다. 저는 앞으로 혁명을 좀 줄여서 R로 표현할게요. 레볼루션이 혁명이고 R로 표현하겠다 이 말입니다. 여기까지 어때요? 청교도 혁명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죠? 여러분들이 틀 속에서 그리고 스토리텔링 속에서 맥락 속에서 이해하면 세계사가 그렇게 어렵게 다가오지 않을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청교도 혁명 이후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감사합니다.